게임에 대한 다양한 얘기를 해보는 디데이톡 시간입니다.
톡!
안녕하세요. 저는 포이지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게이머비누입니다.
안녕하세요, 추봉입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보는 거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이미 영상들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형도 영상 올리셨고 그 디아블로4 최고의 빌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맥스롤과 이제 오디조가 같이 이벤트를 진행한 게 있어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나락 랭킹을 매기는 이제 이벤트가 진행을 했었는데 저도 참가를 했었고, 그래서 이번에 이 랭킹을 보면서 어떤 빌드들이 좀 흥행했는지를 알아볼 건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나락 랭킹에서는 그 생명력 퍼센트를 기반으로 주는 딜을 막으려고 가시 비약이죠.
그렇죠.
시체 폭발 비약을 막았는데 또 애매하게 원소술사 산산조각가 안 막혔어요. 그러니까 규정이 좀 애매모호해서 완전한 지표는 아닐 수 있다. 왜냐면 그 비약을 쓰면 사실 강령술사는 더 멀리 갈 수 있고 뭐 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참고용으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규칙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건 아마 이제 비누님이 딱 정리해서 옆에 이제 띄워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그 규칙들이 약간 좀 치우친 강령을 약간 타겟팅한 느낌도 있기 때문에 강령이 생각보다 조금 저평가돼 있는 부분들이 있고,
저 같은 경우 제 빌드를 기준으로, 후려치기 빌드를 기준으로 하면은 그 제일 어려운 그 찔레가 나왔을 때 혹은 사냥꾼이 나왔을 때 그때에 비해서 그 유령 보스가 나오면 거의 한 6, 7단수는 훨씬 높게 갈 수 있는 그 정도
아,
맞아요.
차이가 많이 나요. 보스에 따라서 단수가 많이 차이 나서 되게 객관적인 지표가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래도 뭐가 얼마나 강한지는 살펴볼 만하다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살펴보는 게
그래서 맨 처음에 일단은 제가 야만용사니까 야만용사 먼저 알아보죠.
어떤 거부터 살펴볼까요?
야만용사 빌드가 보통 사람들이 이제 후려치기 빌드랑 아니면 먼지 소용돌이 빌드 요 정도를 기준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 실제로 먼지 빌드 같은 경우는 사냥에서 정말 빠르지만 나락에서는 뭐 이제 120단 미만으로 고단을 가기 어려운, 그렇죠.
그렇죠. 보스딜이 잘 안 나오는 건가요?
예. 좀 어려운 케이스인데 여러분들이 모르실 만한 것들 중에 굉장히 좀 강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이제 가시 빌드가 있고요.
그렇죠.
가시 빌드는 예전에 유행해서 PVP에서 강했었는데 생명력이 막 50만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아예 안 죽기 때문에, 무적이기 때문에 하드코어로 130단을 돌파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나락 관련 얘기를 하지만 가시빌드가 정말 특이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제 방송에 와서도 이번 시즌의 PVP 컨텐츠는 진짜 재미가 없대요.
네. 아, 맞아요.
가시바바를 만나면 어떻게 할 방법도 없고,
아, 맞아.
가시야만이랑 그 파이어, 그 저 화염 보호막 빌드는 무적이잖아.
예. 그러니까 원소술사를 만나도 죽질 않으니까 어떻게 잡을 방법도 없고 그렇다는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아니, 우버보스 처음에는 이제 야만용사 봤을 때 무슨 우버보스도 피통이 막 훅훅 까지는 그런 있었거든요.
맞아요.
그게 또 가시야만 효과라면서요?
그리고 또 이제 후려치기도 그냥 후려치기가 있는 게 아니라 출혈을 활용한, 후려치기 빌드도 따로 있어가지고 거의 비슷한데 이제 궁극 패시브를 다른 걸 써서 출혈의 치명타를, 극대화를 유발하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나온 빌드인데 이건 저도 몰랐는데 도려내기랑 파열을 이용해서 파열을 써도 출혈이 끝나지 않는 위상이 있어요. 그걸 사용하는 건데 약간 버그성인 것 같기도 한 게 그 도려내기의 딜이 무한히 중첩돼요. 13초에 한 번씩 파열을 쓰면 그게 안 끊기고 중첩이 돼서 나중에는 막 200억.
그러니까 시간이 갈수면 쫙 줄겠네요.
네. 그래서 어떤 식이냐면 막 몹 잡는 시간은 막 10분인데 막 135단에서 보스를 4분 만에 녹여요.
예.
중첩이 되니까.
오.
우와.
막 그래서 막 13초 이후에 하려고 이제 막 소리까지 켜놓고 13초에 한 번씩 알람도 켜놓고 막 그러시는데 한국분도 영상을 올리신 게 있어서 지금 약간 국뽕 살짝 찰 수 있는 게 고단에 굉장히 한국인이 많습니다.
음. 아, 그렇더라고요.
뭐 보면은 뭐 굉장히 다면님도 계시고, 예.
그러네요.
1페이지만 봐도 스트리머 혹은 우리가 방송에서 시청자분들로 많이 뵀던 분들도 예, 여기 많이 계신 걸 보고 예, 한국인들 진짜 디아블로 사랑하는구나.
음. 디아블로도 사랑하고 순위에 집착하는 이게 우리나라는 승부욕이 또 이게 조금 아쉬웠던 부분 중 하나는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의미를 담을 수 있는 순위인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뭐 본인이 직접 나와서 설명하거나 어디서 중계를 주거나 그런 내용은 없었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쵸, 좀 아쉬웠죠.
그쵸.
그래서 아까 얘기하셨던 무한히 중첩되는 굉장히 좀 신박하고 재밌는 빌드인데도 이런 내용을 접할 길이 별로 없으니까 순위를 보면서 좀 늘 답답하긴 했어요.
재밌는 게 그분이 한국분이 이제 가이드를 올리신 게 있거든요, 커뮤니티에.
음.
그래서 보면은 그분도 이렇게 써놨어요. 저도 아직 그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모르겠어서 <laughs> 이게 모르겠는 거, 이게 무한히 중첩되는 거니까.
<laughs> 되긴 되는데, 되긴 되는데. 어.
드루이드 같은 경우 아세요, 여러분?
드루이드는 이번에 예, 저도 좀 힘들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 바람 칼날 빌드가 있는 것만 알아요. 어.
드루이드 얘기는 솔직히 말해서 더 하고 싶지가 않고요. 좀 죄송한 마음밖에 없습니다.
음.
안타깝고 이제 좀 유감입니다.
근데
제일 높은 단수가 몇 층이죠?
이게 다른 빌드의 다른 빌드의 sub sub build들만큼밖에 안 돼요. 121단에 한 분 계시고 바람칼날인데, 이게 바람칼날의 문제가 보호막 몸 나오면은 <laughs> 이제 그냥 일반 사냥에서도 못
음.
아,
잡아요.
아, 원거리라서.
그쵸.
붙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바람칼날 할 거면 심출을 하고 말지.
음. 그러니까 저도 이 영상을 하나 만들면서 직업별로 영상을 하나하나씩 다 봤는데 그 잘 올라가는 빌드들이랑 직업들이랑 아닌 빌드 직업이 차이가 확 나는 게 뭐냐면 생존의 차이가 확 나요.
네? 아, 맞아요.
드루이드는 그러니까 딜이고 뭐 그런 걸 떠나서 붙어서 뭔가를 못하니까 뭔가 비벼서 뭘 못하다 보니까 고단 올라가기가 아무리 봐도 그냥 힘들겠구나. 피가 막 이렇게 계속 출렁여요.
맞죠.
그래서 아 이건 힘들겠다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예전에 좀 우리 초창기에 사람들이 기대했던 회오리 빌드도 117단까지는 올라간 게 있어요. 예, 그래서 회오리 빌드도 이렇게 사냥하기 사실 115단 이상만 갔으면 사냥하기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보통 100단 뺑뺑이를 돌기 때문에 이게 못 쓰는 빌드다 이런 게 아니라 다른 거에 빌드에 비해서 조금 약할 수 있다.
그쵸. 어,
이제 그 정도죠.
그러니까 저도 드루이드를 이번에 하진 못했지만 전에 들은 얘기로는 저 고단 올라가는 저 성적에선 당연히 안 나온 게 맞는데 100단 내에서는 할 수 있는 빌드가 이번 시즌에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드루이드 또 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걸 즐기고 있지만 이 지표상으로는 굉장히 안 좋게 보이는 부분이 있다.
맞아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드루이드도 그 비약을 못 써서 그렇지 비약 쓰면은 조금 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왜냐면 이 회오리 빌드나 이제 바람칼날 빌드가 사실 clearing이 별로 안 좋다고 알고 있는데 또 비약을 쓰면은 clearing이 좋아지니까 이런 제약이 없는 상황에서는 또 높은 단수를 갈 수 있죠.
Clearing 좋아지니까.
기록이 있는 이 부분에서만 약할 수 있다.
여기서 어쨌든 비약을 못 쓴다는 제약이 있기 때문에 또 그렇다는 건 인지해 주셔야 되고요. 드론은 빠르게 넘어가 보죠. 슬퍼하시니까. 다음 이제 강령술사인데, 이제 강령술사 한번 살짝 보시면은 127단까지 꽤 고단이에요.
예.
비약을 못 써도. 근데 실제로 비약을 쓰면은 140단 이상까지 돌파가 가능하다고 하고,
그렇죠.
야,
실제로 이번에 그 지베이터스님도 이번 SND에서 138단을 라이브로 보여주면서 강령이 비약을 쓰면 얼마나 강한지 보여줬었죠.
진짜요?
근데 이 지표에서는 비약을 못 쓰니까 이제 127단까지 나왔고요. 그래서 강령이 어떻게 보면은 좀 저평가받고 있다, 이 지금 랭킹 때문에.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고단 try 자체를 좀 진행을 안 하긴 했지만 실제로 110단, 120단 쭉 올라가면서 느낀 게 뭐냐면 그 강령은 아까 말했던 그 보스빨이 극대화된 그런 빌드예요.
맞아요.
보스가 잡몹을 딱 부르면 아, 이번은 클리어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들고 쪼를 아예 안 부르는 보스도 있어요.
끝났다. 없는 무슨, 네.
그런 진짜 잡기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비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에 그거를 빼고 진행해서 127단이면 그래도 굉장히 높게 갔다.
그렇죠. 요거 말고 이제 메이지 빌드도 있거든요. 보면은 암흑 메이지 빌드도 있는데 요쪽도 저는 좀 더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아, 그렇죠. 근데 실제로 해본 입장에선 골렘이나 메이지나 전체적인 빌드 세팅 자체가 그렇게 크게 다르지도 않고 비약발을 받는 것도 사실 거의 동일한 상황이다 보니까 저게 약간의 취향 문제?
큰 차이는 없어요.
골렘으로 해서 한방 빵 터트리느냐 아니면 메이지로 해서 맨날 지속딜을 좀 넣느냐 약간 취향 문제지 실제 성능이나 세팅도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큰 차이 없구나. 단수도 127단으로 동일하죠.
아, 그러네요.
예, 결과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강령 넘어가도록 하고, 이제 화제의 빌드죠. 예, 도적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 도적 같은 경우도 134단으로 이렇게 모라나님이 있고, 그다음 다면님이 2등을 하고 계십니다.
도적이요. 음,
예.
야, 대부분 다 심추로 가네요. 역시.
그쵸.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심추 얘기 한번 하고 또 이따 얘기할 건데 재밌는 게 또 있습니다. 심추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워낙 다들 아셔서 희생 좀 버그딜 활용해서 제곱 연산, 세제곱 연산 되는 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딜을 올리는 빌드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이템 값이 말도 안 되게 비싸요. 예.
어.
목걸이 그냥 1어픽, 2어픽 된 걸 사려면 막 70억 이렇게 줘야 되고.
어마어마해요. 예.
<laughs> 또 도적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이진님 영상 보시면은 초반부터 이제 키우는 법 또 올려놓으셨잖아요.
예. 예. 맞아요. 가이드가 있죠.
기초적인 거는 좀 정리를 해놨으니까 그래서
기초 가이드가 워낙 또 좋으니까.
맞아요. 초반에도 힘들었는데 초반에도 키우기 가장 좋은 캐릭터가 됐다.
메커니즘은 확인하고 하시면 좋을 거예요. 맞아요. 예.
초반에도 좋고 후반에도 좋고 뭐야?
그러니까 이게 그 심추 자체가 심장 추적자가 약간 반칙 같은 게 아까 말했던 여러 가지 메커니즘상 좋은 건 일단 접어치고 이게 원거리에서 유도가 되다 보니까 여기에 익숙해지면 다른 빌드 하기가 좀 힘들어요.
네.
원거리인데 내가 타겟팅을 안 해도 돼. 근접을 안 해도 돼. 여기에 익숙해진 다음에 가서 근접하려면 되게 답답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타겟팅하려면 되게 답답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심추 빌드로 결국은 다 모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탱이 안 좋냐? 구슬 하나에 15% 댐감을 가져갑니다. 그걸 5개를 채워요. 재밌는 거는 여기에 이제 감성이 한 분 계십니다.
아, 저도 봤어요.
꾀사가 한 명 있어요.
예.
130단 뚫은 꾀사가 있고, 이게 보면 사냥도 굉장히 재밌어 보이죠. 예, 그래서 독특합니다. 전부 다 심추할 때 나 혼자 꾀사를 하겠다라고 하고, 꾀사로 130단 뚫은 거는 진짜 낭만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도적은 진짜 이번 시즌에 가장 최약체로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시즌 초반부터 막 억 데미지를 뽑아낼 정도로
예,
그렇죠.
강력했다가 후반에는 또 이제 심추로 이제 떡상까지 하는 이번 시즌 가장 핫한
떡상했죠.
맞아요.
맞습니다.
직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 좀 특이했던 게 맨 처음엔 강령으로 사람들 확 강령 막 하다가 갑자기 도적!
강령이 아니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지금까지 딱 온 상황이고 요게 한 번 더 바뀌면 재밌을 것 같기는 해요.
약간 이러면서. 이게 사실 패치는 제가 봤을 때 안 할 것 같지만 누군가 뭔가 또 새로운 연구로, 저 사실 디아블로가 아무래도 아직 데이터베이스가 좀 훨씬 적다 보니까 다른 헥슬 게임에 비해서 나올 게 별로 없다 싶었는데, 이게 사람들이 워낙 팬이 많다 보니까 이것저것에서 뭔가 약간 새로운 걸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렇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긍정적이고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건데 사실 지금 대세 빌드의 상당 부분의 그 메커니즘이 약간 버그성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막 그 심취화 하다가 다른 어떤 버그성이 하나 딱 발견되면 다들 와 이렇게 넘어갈 가능성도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디아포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버그 잘 쓰면 이기는 게임이다.
그렇죠.
예.
먼저 꿀 빨아야 된다.
근데 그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닌 게, 버그를 찾아내려면 남들이 안 하던 무언가를 해야 돼.
맞아요.
근데 아시겠지만 여러분, 그 담금질 명품화 같은 게 있어서 뭐 하나에 내가 빌드를 제대로 꾸리려면 굉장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거든요. 그 버그를 찾아내는 것도 굉장한 노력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한 시즌 정도 다 즐기게 하는 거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맞아요. 예.
바로 버그 찾았다고 바로 잘라버리고 이러면 누가 이 게임 하겠어요? 누가 연구를 하겠고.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이어서 또 이제 이것도 버그죠.
아, 그쵸.
예, 버그.
확실한 버그죠.
예. 이제 원소술사의 140단을 깼습니다. 비약 없이.
이거 설명 좀 해줘.
아, 혼자 앞자리가 달라요.
나 잘 모르겠어.
아, 그래요.
예.
이거 정확히는 이제 산산조각하고 화염구 마법부여를 같이 사용해가지고 만드는 버그인데요.
네.
이 데미지가 예전에도 있었는데 약간 이상하게 나옵니다. 굉장히. 내가 주는 데미지, 산산조각이 원래 핵심 패시브로 이제 몬스터가 얼어붙었을 때 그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의 어느 일정 퍼센트가 이제 얼음이 풀렸을 때 주변에도
산산조각이 뭔가요?
아, 이게
들어가는, 터지면서 주변에도 들어가는 그런 효과였는데 이게 어떻게 동작을 하는 건지 저도 연산식이 좀
아.
예.
궁금해요. 근데 확실한 건 약한 몬스터한테 좀 약하게 들어가고 강한 몬스터한테 좀 강하게 들어간다.
몬스터가 많을수록 많이 들어가죠.
근데 내 스펙은 변함이 없다.
그럼 상대, 그러네요.
그렇다는 거는 상대가 변한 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 체비뎀이다. 체력 비례 데미지다.
오,
체력 비례 데미지는 항상 지금 문제가 좀 발생하거든요.
그쵸.
그렇죠.
거기다 지금 이번 시즌 무한 화염 보호막이라는 희대의 어떤 사기적인 그런 메커니즘까지 더해져가지고, 예.
무적이잖아요, 그냥.
<laughs>
이 무적까지 합쳐지니까
딸깍딸깍 하면서 가더만. 그냥 fireball 3개 쓰면서 딸깍딸깍딸깍딸깍. 이게 무슨.
사실 가장 슬펐다가 되게 좀 지금 또 가장 기쁘다고 하긴 힘들지만 가장
네.
음,
웃픈.
그래서 그런지 저단에서 빠른 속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서 심추만큼 인기는 또 못 끌고 있어요.
음, 맞아요.
네.
메이저한 인기는 아니더라고요.
그게 심추는 손이 좀 편하잖아요.
음.
원소술사는 뭘 하든 손가락이 그냥 엄청 눌러대야 됩니다.
아, 바빠요?
예.
아, 그렇구나.
그렇군요. 근데 또 이게 끝이 아니라 보면은 얼음 보조 빌드도 순위에 있어요.
꽤 높네요.
네, 꽤 높게 있고 보면은 다 Immortal Firebolt 다 이름만 다르지 똑같은 빌드거든요.
오, 예, 그렇더라고요.
네, 그러고 여기 보면은 Frozen Orb 115단까지 밀었죠.
음,
115단 정도를 미는 빌드는 사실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빌드를 여러 가지 살펴봤는데 어떠셨어요?
사실 버그가 좀 많이 있다 보니까 대부분이 다 지금 버그가 다 순위권인 거잖아요.
네. 뭐 부분은 버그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좀 이게 마냥 이게 좋지만은 않은, 참 이번 시즌 재밌고 좋은데 꼭 이렇게 다 버그를 이용해야만 되는가. 사실 이게 버그가 아니라 좀 기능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이게 확실히 제약이 있잖아요.
음,
제약이 없는 상황에서 또 어떨까 싶은 궁금증이 있어요. 제약이 없는 버전도 하나 좀 만들어주면 어땠을까?
음,
진짜 고단은 누군가?
근데 이게 지금 사실 제 생각에는 이 나락 랭킹이 되게 흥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없었으면은 그렇게까지 min-maxing을 안 했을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왜냐면 명품 할 때 너무 힘들어.
음.
그러니까 한 이틀 3일 해가지고 그거 10,000개 리스아이언 10,000개 모아가지고 명품 한 개 성공시키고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이니까 사실 이런 랭킹이 없었으면 아, 여기까지 했을까 싶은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다음 시즌에 이런 랭킹을 공식화해서 디아쓰리처럼 아예 인게임 내에 만들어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그냥 난 끝나지 않고 계속 가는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게 끝나는 게 너무 아쉽고, 이런 게 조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버전을 다르게 무슨 비약 버전, 비약 안 쓰는 버전, 아니 뭐 여러 가지 형식으로 만들어줬으면 굉장히 좋았겠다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덕분에 되게 굉장히 재밌게 즐겼고, 마무리 됐으니까 이제 오히려 순위에 대해서 좀 생각을 내려놓고 오히려 재밌는 빌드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좋은 좀 역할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어쨌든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이번 시즌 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번 시즌 후기에 대한 얘기는 어느 채널에서 나오나요?
일단 저도 준비하고 있고 초봉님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다양한 버전으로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후기 따로 안 올릴 거니까 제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POE 채널이나 아니면은 초봉이 채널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샵 디데이톡을 클릭해 주시면은 다양한 영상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